임영웅의 최신곡은 해커에 의해 유출되고 파이브에스 비디오가 십만 개의 검색어를 끌어모으다. 폭동적인 소셜 네트워크, 임영웅 씨는 얼마나 피해를 입나요? 소속사에서 긴급회의. 임영웅의 소속사 물고기 뮤직은 지난 삼월 이십오일 공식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 티저 이미지를 공개하며 임영웅의 첫 정규 앨범의 신호탄을 쏘아 올렸습니다. 이는 임영웅이 지난 이천십육년 팔월 디지털 싱글 미워요를 발표하며 공식 데뷔한 후 육 년 만입니다. 최근 네이버 개인 블로그 계정에 임영웅의 새 앨범 수록곡으로 추정되는 파이브에스 영상이 유출됐습니다. 이 곡의 길이는 오 초밖에 되지 않았지만 한 네이버 개인 블로그에 올라온 직후 십만 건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이 소식을 접한 임영웅의 소속사는 곧바로 영상의 신빙성을 검증했습니다. 임영웅의 매니저는 파이브에스 영상은 임영웅의 신곡에 수록된 곡이라고 말했습니다. 동시에 저 개인 영상 게시자가 멜론뮤직 데이터 사이트에서 임영웅의 음악을 해킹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소속사는 오월 이일 앨범 발매 시점을 정하면서 임영웅의 새 앨범에 대한 모든 음악 데이터를 국내 최대 규모의 온라인 음원 사이트로 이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임영웅의 신곡 일부가 해킹을 당해 온라인 커뮤니티의 해커들에 의해 유포됐습니다. 임영웅의 소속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긴급회의를 열었습니다. 신정훈 대표는 네이버 측이 직접 저 개인 블로그 계정에서 동영상을 완전히 제거하는 동시에 해커의 신원을 검증해달라는 문건을 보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임영웅은 신곡 오 초 영상 때문에 오늘 멜론뮤직의 음원 다운로드 수에 큰 영향을 받았습니다. 멜론뮤직 측은 임영웅이 하루 동안 음악 감상 매출 수익금 오천만 원을 날려야 할지도 모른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멜론뮤직 측은 해커가 신곡 정보를 유출하게 한 것에 대해 임영웅과 소속사에 대해 공식 사과했습니다. 이는 예정외의 사건으로 임영웅의 음원 유출 여부에 대해선 가까운 시일 내에 확인하기 어렵습니다. 피씨뮤직과 멜론뮤직 사이버보안팀은 아티스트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시스템을 적극 개선하고 새로운 사이버보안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어디 가서 뭘 먹을까? 야, 강원대학교 가볼까? 어, 풍경이 어서. 아, 오늘 내 망가지기 시작이야? 아니야. 우리- 내가 잘 관리할 거야. 내가 잘 관리해야지. 자, 일단 차에 들어가 보자. 차에 들어가서 나 여기다 뭐 좀 또 서류.